안녕하세요. 찌율티비의 찌율이에요.
아름이
오늘은 우리 찌율이가 뭘 만들었다고요?
고래와 꿈속 여행.
고래와 꿈속 여행이라는 노래를 작사, 작곡, 어, 사실 안무까지 만들었습니다.
네.
이걸 누구한테 주고 싶다고요?
뉴진스. 여기 뉴진스라고 써 있어요.
네, 뉴진스에게 이 노래를 바친대요. 꼭 선물하고 싶답니다. 자, 고래와의
응원해주세요. 응원, 응원.
자, 고래와의 여행 노래 불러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고래와 하늘을 날아가 좀처럼 나와 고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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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소리 오 소리 고래 장미 고래 지폐 고래 범 고래 오 수박을 먹으며 소리 소리고 오래 고래 오오오 음 음 음. 고래와 꿈속 여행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뉴진스한테
보여주고 싶어요.
히히 하트 감사합니다. 구, 구독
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림 설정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다음에는 지율이의 작사 작곡 노래 두 번째 두 번째가 나올 건데요.
손이 너무 작죠? 어,
누구를 누구한테 노래를 또 주고 싶다고요?
아이브요.
아이브에게 선물하는 두 번째 노래를 선물하겠습니다.
엄마 근데 여기 멈췄는데. 네. 네.
자, 만나요.
이 탄에서 만 이 탄에서 만나요. 안녕.